여보, 저쪽부터 아니야?
저쪽부터 보고 가자 그러면. 오빠 말이 맞나 보다.
이거 나중에 마지막에 보는 것 같은데?
얘네 일로 와. 저쪽부터 보자. 영상 하나 찍어도 되겠다. 너 서 있어봐.
야, 돈 좀 썼겠다.
얘네 한번 뒤 좀 돌아봐봐.
여기 그래서 입장료가 얼마야?
지금 오픈 기념 9,000원.
어?
오픈 기념 9,000원.
1인당?
어.
나 어린애들 상관없이?
24개 이상이면 다 9,000원.
원래는 얼마인데?
11,000원.
2,000원밖에 안 가가지고. <laughs>
주차는 무료. 그치. 얼마였을까요?
아직 안 봤는데 무슨 돈 좀 썼다.
아니, 빌리는 게 얼마였을까요? 여기 임대료가.
여기 임대료?
저분이잖아. 나 저거 설명하는 애잖아. 너도 해볼래?
아빠랑 같이 넣어볼까?
아니야. 아빠만 나봐. 야. 여기도 안 무는 거야?
보여서 해봐. 이제 무서움이 없어졌어. 이건 뭐야? 이야, 신기하다 이거는.
저쪽에도 여러 마리 있다.
그렇네. 얘들이 아래 내려가 있는 거야? 아니지?
와, 개미가 바글바글해.
야, 지금 너무 난리 났어.
난리 났다.
쟤 맞았어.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다 들여왔을까? 얘네 먹는 거 봐.
엄마도 하나 넣어봐.
알았어, 엄마가 넣어볼게.
오.
여기 너가 넣어 대신에 줘봐.
알았어.
엄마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얘나.
집에 나오면 난리 나지.
아빠도 하나 넣어봐. 좀 넣어봐. 나한테
도롱뇽. 우파우파잖아, 이거.
오빠 오빠다. 잘 맞아.
아마.
얘는 진짜 아니야?
진짜야, 살아있어.
무서워가지고 못되겠어, 내가.
손 느낌 이상하지 않아? 올려줘?
표정이 근데.
우지 2, 우지 3.
까? 나
아, 이게 뭐야?
미럼이 부화해서 그래.
아, 징그러워.
이게 원래 미럼이야.
이게 뭐야, 근데? 미란 왜 이래, 이게?
미럼은 애벌레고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고 번데기가 부화해서 벌레가 되는 거야, 얘는.
근데 너무 징그러워. 여기!
우와.
얘는 들어가.
아, 근데 어항을 상당히 얇은 걸 썼다.
이게 얇은 거야? 두꺼워 보이는데?
우리 거하고 비슷하거나 우리 거보다 얇아. 위에 보강을 했겠지.
아, 저 물고기를 먹으라고 주나 봐.
만져보고 싶으면 만져보세요. 선생님 어깨 있잖아.
더 만져볼래?
더 만져볼래? 만져봐. 부드러워.
귀여워요.
귀엽지? 얘는 좀 비싸. 얘는 45만 원이고, 요 친구들 애기들은 조금 저렴합니다.
아, 진짜요?
7만 원도 있고 10만 원도 있고 15만 원도 있고 12만 원도 있고.
얘는 밥 좀 먹어야 되겠다.
엄청 귀엽죠?
꼬리가 얇다.
와, 너무
애기들은 조금 더 날뛰어요. 왜냐면 아직 애기라서. 손에 올리는 건 선생님 손에만 올릴게. 만지기만 해봐. 살살 살살 만져야지. 엄청 귀엽지? 진짜 귀엽다, 그지?
진짜 귀엽다.
이 친구들은 진짜 귀엽습니다.
이런 애들은 뭘 먹을까?
저기 에어컨 틀어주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 12시인데 뭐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매시 정각이.
아니, 저기 에어컨 틀어주는 거 아니냐고.
아, 그런가? 아니야, 뭐 들으라고 들어간 거 아니야?
더워서 저기 안에 있는 것 같다고.
지금 여기 다 꿀벌이야. 한번 들어와서 봐. 아, 뭐 설명한다. 가보자.
지구에서 사라진다면은 우리 인간은 어떻게 될까요? 지구는 알아맞힐 수 있을까요? 이것에 대해 우리 알아봅시다. 오늘 많이 덥죠? 오늘 계절이 뭐죠?
아빠가 안에 들어가 있어. 근데 아빠 뚫고 가는데?
이게 벌집이야, 얘네 이제.
이게 뭐지? 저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엄마, 여기 꿀도 있어.
이게 엄청 덥겠다.
얘네?
근데 엄마, 여기 안에는
얘네 근데 어디 저 밖으로 해서 이렇게 오는 거야?
어?
여왕벌을 찾아보래.
있어?
있겠지. 여왕벌 없으면 얘네들 다 뿔뿔이 흩어져.
맞아.
못 찾겠는데?
반대쪽에 있을 수도 있고.
나 찾은 것 같은데. 얘 아니야?
어디? 어, 그런 거 같아, 얘나. 점이 있다.
크다.
쟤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얘나.
에헤.
에헤.
애들 너무 많아.
점을 일부러 찍어 놓은 건가?
그러니까.
와, 근데 너무 더운데?
아, 찍어뒀네.
아, 찍어뒀어?
찍어뒀다.
아, 그래서 표시가 돼 있었구나.
어.
그래도 Yein이가 잘 찾았는데?
어쨌든 내가 찾았다.
얘도 여기 찍혀있네, 여기. 얘 여기, 얘 아니야?
그러네. 쟤는 크게 찍혀있다, 야.
어.
그렇네.
여긴 나비인가? 아, 그러네. Butterfly garden이래.
엄마부터 갈 거야?
금붕어 풀어놨네.
그렇네.
저쪽에도 연꽃이다. 연잎 있다, 연잎.
어디?
저기 저 끝에. 저쪽 끝에. 꽃이 다 지었나봐. 저쪽 한번 가보자. 저쪽에도 물고기 있을 것 같아. 여기도 금붕어 있네.
응, 뭔가 이상하게 풀어놨어.
구피.
구피야?
예쁘다.
가버려.
우리 조항에는 흰백이라고 할 거예요.
이상한 했는데. 안녕.
아싸, 호랑나비.
그럼 얘는 무슨 나비야?
몰라? 흰줄박이 검은 나비인가?
약간 좀 가자.
엄마한테 따르는 거야 지금?
<laughs>